안녕하세요. 그래비티 스케치 강좌입니다. 오늘은 삼 차원 공간에서 그림을 그리는 마지막 도구인 기본 도형을 살펴보겠습니다. 기본 도형은 직육면체나 구처럼 기본적인 물체를 만듭니다. 그리는 방법은 세 가지인데 양손으로 그리는 방법, 중심선을 이용하는 방법, 그리고 한 손으로 그리는 방법입니다. 양손을 이용하는 방법은 오른쪽과 왼쪽 트리거를 눌러 그리는 방법으로 트리거를 누른 후 수평과 수직으로 이동한 공간을 꽉 채운 도형이 만들어집니다. 중심선을 선택하면 가상의 중심선에서 컨트롤러가 이동한 공간을 채운 도형이 만들어집니다. 한 손을 이용해서 그리는 방법은 트리거를 누른 점에서 시작해서 수평과 수직으로 이동한 공간을 채우는 도형이 만들어집니다. 기본 도형으로 그릴 수 있는 모양은 다양합니다. 직육면체, 둥근모 육면체, 도넛, 피라미드, 원뿔, 평면, 구, 캡슐, 원통, 슈퍼 일립소이드가 있습니다. 그리는 방법은 모두 동일합니다. 슈퍼 일립소이드는 만드는 방법이 조금 다른데 일정 범위 이상을 지정하면 커지는 방향이 달라지면서 독특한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기본 도형도 서브디로 만들 수 있습니다. 서브디 버튼을 누르면 서브디로 구성된 기본 도형이 표시됩니다. 직육면체, 도넛, 평면, 구, 원통은 서브디 형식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기본 도형의 서브디는 기본 설정과 커스텀 설정이 있습니다. 기본 설정은 다른 서브디와 마찬가지로 도형을 만드는 최소한의 편집점을 가집니다. 하지만 커스텀 설정을 선택하면 얼마나 많은 편집점을 가지는 기본 도형이 될지 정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서브디 기본 모형이 만들어지면 왼쪽 컨트롤러의 파란 버튼을 눌러 종료하세요. 기본 도형에는 텍스트가 있습니다. 선택하면 가상 키보드가 나타납니다. 폰트를 바꿀 수 있습니다. 두 개의 텍스트를 동시에 선택하고 왼쪽 컨트롤러의 그룹 버튼을 눌러 한 개의 개체처럼 만들겠습니다. 다른 도형들처럼 선택 후에 왼쪽 컨트롤러의 편집 버튼을 눌러 모양을 바꿉니다. 기본 도형의 편집은 다른 도구보다 간단한데 거울에 반사된 모양을 만드는 대칭, 그리고 대칭으로 만들어진 개체를 분리하는 대칭 개체 분리가 있습니다. 서브디로 변경을 선택하면 기본 도형이 서브디 형식으로 바뀝니다. 서브디로 변경되면 편집할 수 있는 내용도 더 많아집니다. 다른 서브디와 마찬가지로 변형 방향 고정, 연결부 자동 선택, 점 병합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죠. 모양 다듬기, 로우 폴리, 대칭, 그리고 대칭 개체 분리가 있습니다.
기본 도형 모두 서브디로 바꿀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처음 기본 도형을 선택할 때와 마찬가지로 직육면체, 도넛, 평면, 구, 원통, 슈퍼 일립소이드만 서브디로 변경해서 편집이 가능합니다. 특히 슈퍼 일립소이드의 편집은 내부에 나타나는 편집점을 수정하면 전체 모양을 바꿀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텍스트를 선택하면 글자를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서브디만의 서브디 편집 도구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기본 도형 그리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것으로 그래비티 스케치가 제공하는 객체를 만드는 방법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직 살펴보지 못한 다른 도구들을 공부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